여러분, 혹시 지금 가지고 계신 지갑을 열어서 주민등록증이나 운전면허증을 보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숫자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일까요? 맞습니다. 자신의 생년월일이 일반적으로 신분증에 기재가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그 생년월일을 나누는 기준이 무엇일까요? 바로 비씨와 에이디를 나누어지게 되어서 이천이십삼 년생이면 예수 그리스도 탄생 이후 이천이십삼 년 후에 태어났다라는 바로 이 공식이 지금도 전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적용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놀랍지 않으신가요? 내가 예수님을 믿던지 안 믿던지 유대인이던지 이슬람이던지 간에 상관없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태어나면 무조건 자신의 생년월일의 기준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을요. 그런데 지금도 전 세계 수많은 크리스찬들이 또 한 가지 궁금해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정말 이천 년 전 십이월 이십오일에 태어난 것이 맞느냐? 그리고 사람들은 어떻게 그 날짜를 알게 된 것이냐? 라는 궁금증들은 크리스마스 시즌만 되면 정말 많이 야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이월 이십오일에 정확히 태어나신 것은 아니지만 역사적으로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까지 이 시즌만 되면 성탄의 기쁨을 즐기고 기념하니까 우리 크리스천들은 이 시즌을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기쁨을 누리면서 전도의 기회로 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간증을 들으면 자신이 교회를 안 다닐 때 꼭 일 년에 한 번에서 두 번은 교회를 갔는데 그게 바로 성탄절이랑 부활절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시즌은 불신자들을 전도하기 아주 좋은 시즌이기 때문에 굳이 예수님이 태어나신 정확한 날짜가 아니니까 이 시즌을 난 안 지키고 즐기지도 않을 거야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리고 어떠한 근거로 십이월 이십오일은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신 날이 아닐까요? 성경에는 세상의 본질을 파악할 수 있는 핵심 구절들이 있습니다. 성경이 사탄의 속성 혹은 전략을 인간들에게 밝게 알려주는 한 가지 사실은 사탄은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라고 나오는데요. 만약에 사탄이 악마의 형상으로 나타난다면 누가 넘어가겠습니까? 그래서 사탄은 가장 아름다운 광명의 모습으로 인간들에게 나타나서 인간을 속이는 것이죠. 그런데 역사상 이 지구상에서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그 광명 중에 가장 강력한 것은 바로 태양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태양신 숭배 뒤에는 사탄의 역사가 숨겨져 있는데요. 인류 역사에서 태양신의 시조는 바로 성경에도 나와 있는 고대 바벨론의 니므롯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태양신 숭배는 각 나라 지역마다 이름을 조금씩 달리하면서 변형이 되기는 하지만 그 근원은 니므롯, 그리고 성경적으로 살펴본다면 사탄에 맞닿아 있습니다. 이 태양신 숭배의 전성기는 고대 로마 시대 때였는데요. 그때 당시 태양신의 이름은 미트라신이었습니다. 미트라 숭배는 비씨 삼 세기경에 페르시아에서 성행했고 그 후에 로마로 전파돼서 특히 군인층에 널리 숭배되었습니다. 실제로 로마의 폼페이우스의 동방정복 이후에 로마에 유입이 되어서 로마 제국의 수호신까지로 격상까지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당시에 십이월 이십오일이 이교도들이 미트라, 즉 태양신에게 바치는 이교도의 최대의 축제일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왜 하필 십이월 이십오일이었을까요? 맞습니다. 이날은 고대시대 때부터 지켜지던 동지제로서 태양의 떠오름을 축하하는 날이었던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이 미트라교도 결국 바벨론의 니므롯으로부터 기원했기 때문에 이 크리스마스의 유래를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경 속 바벨론까지 거슬러서 올라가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 기록된 유대인 전승에 따르면 사람들을 선동해서 바벨탑을 쌓게 한 그 니므롯은 자기를 자칭 태양신이라고 선포했습니다. 그런데 그 후에 니므롯이 죽으니까 그 안에 세미라미스가 갑자기 한 아이를 안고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가리키면서 죽은 니므롯이 하늘로 올라가 태양신이 되었는데 내가 그 태양의 빛을 받아 임신이 되어서 낳은 이 아기가 바로 태양신의 아들 담무스이다. 그러므로 이 아이는 바로 부활한 니므롯인 것이다. 이렇게 사기를 쳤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세미라미스는 더 나아가서 니므롯을 태양신, 그리고 자기는 달의 신, 담무스는 별의 신으로 선포를 해서 일월 성신을 섬기게 했습니다. 그 이유가 일 년 중에 동지는 밤의 길이가 가장 길고 낮의 길이가 가장 짧은 날이었죠. 그리고 이날은 겨울이 막바지에 이른 날로 십이월 이십일일에 해당합니다. 세미라미스는 이 동짓날인 십이월 이십일일이 해가 일 년 중에 가장 짧기 때문에 이때 태양신인 니므롯이 죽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동지 이후에 여러 지역에서는 이십이일부터 밤이 계속되는 흑야 현상이 나타났는데 이러한 현상이 삼 일 동안 지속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보통 이십오일이 되면서 태양이 떠오르게 됩니다. 이때 또 세미라미스는 십이월 이십오일에 태양이 떠오르는 것을 니므롯이 담무스로 환생한 날이라고 한 것입니다. 즉 이들에게 십이월 이십오일은 담무스의 생일이자 태양신인 니므롯이 환생한 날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 시대 때에는 담무스가 미트라교로 이름만 바뀌어서 로마로 유입이 되고 성행하니까 이 미트라교의 가장 큰 축제일인 십이월 이십오일에는 로마가 완전 대축제 분위기였던 것이었습니다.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던 로마의 축제날이니까 그 지배권에 있는 모든 나라들도 마찬가지로 그 축제 분위기로 다들 들떠 있고 거리에는 선물을 사기 위한 사람들과 함께 많은 선물 용품들이 팔리고 사람들도 이날만 되면 다들 즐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축제일에 소외된 사람들이 있었는데 누구였을까요? 맞습니다.
그때 당시 태양신을 믿지 않았던 카톨릭 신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급기야 회의를 소집하였고 십이월 이십오일에 다들 즐기고 쉬는데 우리만 너무 소외되는 것이 아니냐. 그리고 그렇게 회의를 한 결과 태양신의 생일인 십이월 이십오일을 성탄절로 규정하자. 그래서 이교도들 못지않는 우리들만의 또 다른 대축제일로 보내자라고 결의를 한 것이었습니다. 이렇게 정해진 성탄절은 사 세기 후반부터 시작이 돼서 오 세기에 이르러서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까지 십이월 이십오일을 성탄절로 영구히 지키라는 교황의 법령이 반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증거는 크리스마스의 근원이 된 로마의 절기는 라틴어로 Dies Natalis Solis Invicti였는데 그 뜻은 바로 정복할 수 없는 태양의 생일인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크리스마스는 로마가 태양신 숭배 사상의 그 이교적인 전통과 관습들을 그대로 유지하고 그 명칭만 성탄절로 바꿔서 로마 카톨릭의 명절로 따르고 지켜왔던 것이었습니다. 또한 크리스마스 시즌마다 등장하는 할아버지가 한 분 계시는데요. 맞습니다. 요즘은 아쉽게도 성탄절의 주인공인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유명해진 것 같은 산타클로스가 바로 그 할아버지입니다. 이 산타클로스라는 이름은 옛날에 선행을 베풀었던 것으로 유명한 성 니콜라우 주교로부터 기원했다고 합니다. 산타클로스 전설은 십이 세기 프랑스의 숙녀들이 성 니콜라우 축일 전날인 십이월 오일에 가난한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기 시작한 것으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십칠 세기쯤에 아메리카 신대륙으로 이주한 네덜란드 사람들이 자선을 베푸는 사람을 성 니콜라우라고 부르면서 그 네덜란드어 발음이 그대로 영어가 돼서 산타클로스라고 불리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 니콜라우 그림을 보면 이십일 세기에 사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산타클로스의 외양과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 이유가 현대적인 산타클로스 이미지는 천팔백육십삼 년 미국의 시사 만화가였던 토마스 네스트가 한 잡지에 풍성한 수염과 뚱뚱한 외양을 지닌 산타클로스 삽화를 그리게 되었던 것에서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본격적으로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산타클로스의 모습을 전 세계에 알린 것은 바로 코카콜라 회사였습니다. 천구백삼십일 년 미국의 음료회사 코카콜라가 겨울철 코카콜라 제품 판매량이 급격히 감소하니까 이것을 막기 위해서 홍보 전략으로 코카콜라의 상징적인 색 붉은색을 산타클로스에게 입히면서 백화점 홍보에 나섰던 것이었습니다. 산타클로스의 빨간 옷은 코카콜라의 로고 색깔을 상징하는 것이었고 흰 수염은 코카콜라의 거품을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그 결과 산타클로스 마케팅은 코카콜라의 상업적인 성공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신 날은 언제일까요? 성경에 보면 베들레헴 목자들이 양을 치고 있을 때 주의 천사들을 보았다라고 나와 있는 구절로 인해서 지금의 팔레스타인 지방에서 목자들이 양을 치고 있으려면 풀이 마르지 않고 목초가 풍성한 시기여야지 가능하다라는 의견과 함께, 하지만 정확한 날이나 시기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으므로 구체적으로는 알 수가 없다는 의견이 주류 학자들의 의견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하나님의 인류에 대한 구원 계획의 시작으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비천한 인간의 모습으로 오셔서 구약의 예언을 성취하심으로써 십자가에서 죽음과 부활을 통해 우리의 죄를 속죄하여 주시고 그분의 무한한 사랑과 긍휼로 인간을 하나님과 화해시키기 위해 오신 겸손의 왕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세상의 죄를 지우려고 오신 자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겨울 시즌을 맞이해서 저희 메시지아도 더 낮은 곳으로 가기 위하여 여태까지 매주 유튜브 수익금과 구독자님들의 후원금으로 발달장애인 직업센터에 조금씩 간식 지원 봉사를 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 시즌을 맞이해서 발달장애인분들에게 더 큰 보탬이 되고자 하여 기부반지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반지 퀄리티는 물론 디자인도 최고의 품질로 준비를 하였고요. 다른 단체들은 보통 일반적으로 기부반지 수익금의 최대 이십 퍼센트 정도만 후원을 하지만 저희는 준비 비용만 빼고 남는 거 없이 후원을 할 예정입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은 그분의 삶으로 직접 낮은 곳으로 임하셨기에 우리도 낮아지지 않으면 그분을 만날 수 없다는 것에 교훈을 얻고 저희 메시지아도 앞으로 더 낮은 곳으로 가서 최선을 다해 발달 장애인분들을 섬길 수 있도록 아래 댓글과 설명란에 달린 링크로 들어와 주셔서 구독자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한편 성경은 예수님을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설명을 하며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으로 이끌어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경적 근거와 이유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은 비록 지금 지켜지는 날짜는 정확한 날짜가 아니라 할지라도 기독교에서 중요한 기념일로 여겨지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려고 오신 그분의 가르침과 사랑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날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지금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해주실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올바른 천국 소망을 가지고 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